곰탕 비법 배우러 목숨 걸고 시간 여행 갈래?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같다고? 내가 지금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미친 듯이 빠져버렸잖아. 이천육십삼 년 소고기 멸종. 다른 재료로 곰탕 끓이는 미래. 이천육십삼 년 부산. 소고기가 없어서 다른 재료로 곰탕 끓이는 미래라니. 곰탕집 사장님이 옛날 그 맛을 못 잊고 주방 보조 우한에게 미션을 줘. 목숨 걸고 과거로 가서 오리지널 곰탕 비법 배워와. 헐. 비법 배우려다 목숨 잃는다고요? 열세 명 중 단 두 명만 살아남는 살벌한 타임 슬립. 열세 명이 시간 여행 가는데 열한 명이 죽어. 진짜 생존 스릴러 뺨쳐. 그렇게 과거에 도착한 우한이 곰탕 비법을 배우는 줄 알았는데. 엥? 근데 여기서 미래에서 온 다른 애들이 이상한 짓을 시작해. 사람 얼굴을 벗겨서 자기 얼굴에 입히고 산다는데? 이거 완전 막장 드라마 아니냐고. 누군가는 타인의 얼굴로. 섬뜩한 인간 군상극. 허무맹랑한데 눈을 뗄 수 없는 마법. 진짜 이게 말이 돼? 싶을 정도로 허무맹랑한 설정인데. 김영탁 작가님, 이걸 또 기깔나게 풀어내. 사람의 욕망, 생존 본능, 이기심. 한 권에 다 담았어. 책장을 덮어도 머릿속에서 안 떠나더라니까. 인생의 진한 맛을 보고 싶다면 김영탁 곰탕 무조건 봐라. 결국 이 곰탕이 단순한 곰탕이 아니라 인간이란 무엇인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더라고. 진한 여운이 남는 소설 찾는다면 김영탁 작가님의 곰탕 무조건 추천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.